안녕하세요 여러분, 최성윤입니다. 자, 오늘은 이천이십오 학년도 우리 의약대 편입 대비 커리큘럼 소개차 나왔습니다. 자, 우리 의치 한약수. 자, 이렇게 해서 우리 커리큘럼이 어느 정도는 공통적이고 그 공통적인 것에서 이렇게 빠져나가는 듯한 커리들을 많이 구사를 하는데, 어, 너무 시험 문제가 막 다양하다 보니까 뭐 강좌가 너무 많아요. 너무 많아. 아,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도대체 뭘 들어야 되느냐, 막 저한테도 이런저런 문의가 굉장히 많이 들어옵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올해부터는 그냥 압축했어요. 아, 이 강좌만 그냥 들으면 되니까 이 강좌 하나만 듣고 그냥 끝내자. 아, 물론 조금 더 하고 싶어? 아, 그러면은 각 대학별 기출들을 좀 모아놓긴 한 것들도 강좌를 만들긴 할 텐데, 일단은 우리가 강의 들을 때는 야, 요 강좌 하나에 올인하자라는 전략으로 올해는 만들겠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어, 차근차근 들어보시고 이 강좌 들으면 된다라는 거 딱 머릿속에 넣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뭐 작년에도 이제 뭐 경희대 치대 붙었던 애들도 있고요. 또 고대 의대는 이제 두 명 정도 저한테 붙었던 친구들이 있었는데, 어, 뭐 그런 몇 명의 친구들이 좀 기억납니다. 뭐 원광대 의대 붙었던 친구들도 있고, 뭐 수의대도 경상대 수의대, 거긴 항상 어, 제 학생은 두 명 정도 이렇게 들어가는 편이고, 어, 그다음 뭐 전북대 수의대도 몇 명 들어갔고요. 자, 이런 뭐 여러 명이 있어요. 뭐 의대, 한의대도 뭐 상지대, 뭐 또 동의대, 뭐 이런 쪽에도 이제 들어간 친구들이 언뜻 생각이 납니다. 그래서 저한테 <laughs> 지금 생각나는 친구들은 저한테 찾아온 친구들이에요, 사실은. <laughs> 와가지고 커피 마시면서 뭐 밥 먹으면서 이런저런 얘기했던 친구들인데, 하여튼 올해는 좀 압축을 할 테니까 여러분들 압축된 강의 열심히 들으시고 내년에 좀 찾아오시면 또 이렇게 기억합니다. 알겠죠? 자, 커리큘럼 바로 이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<laughs> 제가 이제 이걸 적었는데, 아, 여러 강좌 막 이것저것 쫓아 들으니까 너무 힘들더라. 뭐 수의대 기출 따로 있고, 뭐 중대 기출 따로 있고, 아, 막 문제집도 어, 일월 달부터 계속 의대 기출 따로 있고 막 이랬어요. 그랬더니 강좌가 너무 많다. 그래서 올해는 좀 한 강좌로 압축해서 여러분들 이 강좌 하나 딱 들으면 해결되게 만들어 보자 라는 생각을 했고요. 자, 또 하나는 어, 실강 콘텐츠하고 인강 콘텐츠를 좀 일치 많이 시키자. 물론 이제 실강에 오셔가지고 뭐 질문하거나 일대일 상담하거나 어, 또는 문제 푸는 거 알려달라고 하거나 이런 것들은 어쩔 수 없는 요소인 것 같고, 제가 콘텐츠는 이제 일단은 동일하게 드리자. 그래서 어, 실강 듣는 분들이나 인강 분들이나 일단은 똑같이. 그래서 어, 여러분들이 좋은 선택을 좀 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. 어, 최선을 다해서 자료를 드릴 테니까 그 자료 갖고 합격의 영광을 <laughs> 꼭 누리십시오.
자, 그러면 이제 커리큘럼 이제 한번 볼게요. 네, 이렇게 짰어요. 자, 중앙에 제가 딱 강조해놨죠. 네, 빨간색으로 탁 테두리 쳐놨잖아요. 이거 저 같습니까? <laughs> 이거 좀 그림이 좀 오래되겠는데 커리, 커리컬처라고 해서 약간 젊었죠? <laughs> 자, 어쨌든 자, 이런 심화이론 강좌가 이제 있는데, 이 심화이론 강좌가 오월부터 팔월까지가 주 이 회씩, 그때가 이제 메인이에요. 빡빡빡빡 하게 들어갈 겁니다. 그리고 구, 시월 달에는 식물 생태 분류 진화 특강으로 진행을 합니다. 이 강좌가 심화이론 강좌. 이거 우리가 듣기 위해서 하는 거다. 알겠죠? 이거 듣기 위해서 하는 거다. 어, 나 몇 번 공부해봤어. 안타깝게도. 재수했어. 작년에도 열심히 한 것 같아. 그러면 이 강좌 들으면 되죠. 자, 그런데 일 권, 이 권, 삼 권 여기 있는 내용들 뭐 만만치 않거든요. 요거 듣기 좀 어려워. 그러면 앞에 강좌 이제 들어야 된다. 제가 추천하는 거는 대개 의약대 준비하신 분들은 좀 상위 클래스고 생물학 공부해 보신 분들이 많아서 정리가 좀 안 돼 있다 싶으면은 이거부터 시작하라고 말씀드려요. 그래서 일월달, 이월달, 삼월달, 사월달 두 번에 걸쳐 실강이 있는데, 일, 이월달은 미트이트 강좌라는 제목으로 실강 올라가 있어요. 인강에는 이제 이거 먼저 올라가게 될 거고, 이제 바꿔가지고 아마 삼, 사월 달에는 이걸로 제가 교체해달라고 할 것 같아. 자, 그래서 이 강좌를 이제 수강을 하시면 기본적인 내용들 다 끝난다. 그거 알고 넘어오는 게 사실은 좋다. 아, 왜냐면 기본 이론 막 설명하자면 이거 한도 끝도 없거든요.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먼저 한다. 어, 나는 전공자도 아닌데 이거 못 듣는데. 자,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일, 이월 달에는 기초 강좌도 들어가긴 합니다. 이 강좌는 제가 직접 쓴 필기노트 있어요. 십일월 완성됐습니다. 한, 아, 진짜 몇 달 걸렸는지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자, 그, 그걸 가지고 진행할 건데, 엑기스인 것들만 뽑아가지고 한 거니까요. 이것들 보고 외울 거 일단 외워야 돼. 생물을 먼저 안 외우고 뭐 할 수는 없으니까 일단 외우고, 그 다음 원리 좀 알고, 그 다음 심화적인 거 이제 확장해 나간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강좌에서는 앞에 있는 내용들 다 포함되어 있다 생각하시면 되겠고요. 또 우리 그 심화 문제집이 일 권, 이 권, 삼 권에서 우리 완전히 집대성을 할 건데, 에, 기출 문제들 여기다가 최근 거 쫙쫙쫙쫙 넣을 겁니다. 모든 걸 다 넣기는 너무 많아서 일단은 중요한 것들, 이런 것들만 쭉 뽑아가지고 다 집어 넣을 거예요. 그래서 이 강좌만 여러분이 반복, 또 반복, 놔뒀다가 또 한 달 지나가지고 또 반복, 필요한 것만 뽑아갖고 반복, 한 강좌라도 뽑아갖고 반복. 자, 이걸 계속 하시면은 점수 나오게. 알겠지? 여기다가 그거를 다 때려 넣을 거다. 아, 그러면 나머지는 노는 거냐? 그건 아니고. 자, 이제 구월부터 시월, 십일월부터 십이월 이때는 기출 유사 신규 문항들, 이런 문제들을 가지고 문제풀이를 쭉 진행을 해나갈 겁니다. 어떻게 보면 이때가 본격적으로 우리가 공부하는 거죠. 여러분들과 제가 호흡을 같이 하면서 모르는 거 물어보면서 스터디 조직하면서 진행을 할 거거든요. 음? 자, 그래서 일단은 강좌는 이 강좌가 메인이다. 잊지 마라. 이거 들어야 된다. 어? 뭐, 뭐 들어야 됩니까? 이거. <laughs> 알겠죠? 무조건 이거. 이거 하면은 고득점 나온다. 라고 머릿속에 팍팍 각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알겠죠? 자, 다음 얘기를 좀 할게요. 음, 제가 이제 보조장치를 만든 거예요. 한 몇 년간은 제가 이 밴드를 통해 가지고 많이 했어요. 우리 코로나 막 난리 났잖아요. 그지? 그때부터 만날 수가 없으니까 학생들을 밴드를 만들어 가지고 일 기, 이 기, 삼 기 이렇게 해왔어요. 그래서 뭐 몇백 명씩만 모여 있고 저 소통도 하고 자료도 주고 이랬는데, 예, 내년에는 여기는 이제 그 시험 보는 거 용도로만, 이 시험 보는 시스템 잘 돼 있어. 그리고 시험 보는 용도로만 거의 활용을 하게 될 것 같고요. 자, 소통 창구는 올해부터 시작한 이 오픈톡. <laughs> 그래서 벌써 한 구십여 분 가까이 들어와 있어요. 농담도 하고 막 <laughs> 저랑 또 제가 저 혼자만 농담하는 것 같긴 한데 <laughs> 또 농담하고 또 뭐 이벤트도 하고 이렇게 진행할 겁니다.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 일월 달부터 오픈톡을 계속 진행할 거고요. 제 수강생들만 들어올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제 수강에 관련된 것만, 제 수업에 관련된 것만 질문하고 답하고, 물론 농담은 언제나 자유롭게. <laughs> 자, 이렇게 진행할 거고요. 자, 그 다음 이제 스터디를 할 건데, 스터디를 제가 이게 좀 괜찮았나 봐요. 그래서 학원에서 어, 일월 달부터 해달라 뭐 그래가지고 하게 됐었는데 너무 힘들어가지고 내년에 다시 구월 달부터, 이거 완성 안 된 상태니까 너무 힘들더라고. 그래서 일단 수업에서 완성시켜드리고, 어, 수업 외적으로 부족한 것들은 스터디 통해서 더 완성시켜 나간다. 이건 구월부터 한다. 보시다시피 제가 팀별로 만들어 놨습니다. 그래서 뭐 한 여섯 개, 일곱 개, 여덟 개 막 이렇게 팀이 왔다 갔다 하긴 하는데 뭐 열 개 팀 이상 모이겠죠. 어, 한 팀당 뭐 다섯 명, 여섯 명 이렇게 들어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, 적으면은 뭐 세네 명 있을 수도 있어요. 자, 어쨌든 이런 팀들별로 팀 배틀 하듯이 제가 문제를 드리고 그에 대한 답을 내면서 여러분들이 되게 강해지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걸 만들어 놓을 거다. 인강 듣는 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. 다 가능해요, 인강 듣는 분들. 자, 그래서 인강 듣는 분들은 스터디 할 때는 어, 우리는 온라인으로 하겠다라고 저한테 신청서 내시면 그 신청서를 모아가지고 그분들만 따로 조직을 하겠습니다. 어, 제가 어, 스터디를 올해는 좀 조교한테만 맡겨놨더니 아, 좀 약간 좀 미흡한 게 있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내년부터는 다 다시 제가 관리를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밴드나 아, 이 톡, 오픈 톡방이나 아, 또는 스터디를 제 조교가 좀 도와주긴 하겠지만 내년에는 제가 직접 다 관리를 하겠다. <laughs> 내년에 하여튼 열심히 해보려고요. <laughs> 자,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준비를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 잘 준비하실 거 저랑 같이 만들어가서 합격의 영광을 누리도록 합시다. 어, 계속 지금 약대면 뭐 이렇게 늘어나고 있는 추세긴 하잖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분명히 좋은 길이 열리니까 어, 의약대 쪽으로 여러분들이 진학을 잘 하고 싶으시면 저 믿고 저랑 같이 일 년 동안 열심히 커리큘럼을 잘 쫓아가자고요. 알겠죠?
자, 그럼 이렇게 해서 내년 커리큘럼에 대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 수업 시간에 뵙겠습니다. 여러분. 네, 감사합니다.